이번 영상은 지난 영상에 이어 일본과 미국에서 정식 발매된 플레이스테이션 게임 중에서 플레이스테이션의 성능을 한계까지 끌어낸 게임 이야기 육 편입니다. 안녕하세요, 불티오락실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일반적인 플레이스테이션의 그래픽 상식을 깨는 고급 그래픽 기술을 사용한 다양한 게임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도널드 덕 고잉 쿼커스는 유비소프트가 이천 년 시월 발매한 액션 게임입니다. 이 게임은 디즈니 게임에 대한 편견을 뒤엎는 의외의 수작이며 이천 년 사망한 디즈니의 만화가 칼 박스에 대한 헌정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개발에는 유비소프트의 레이맨 투 게임 엔진을 최적화하여 사용했습니다. 그렇기에 레이맨 투를 통해 입증된 유비소프트의 개발 역량을 바탕으로 새롭게 제작한 쓰리디 플랫폼 게임입니다. 겉보기에는 단순해 보이지만 완성도 있는 조작감과 수준 높은 그래픽은 플레이스테이션으로 반드시 즐겨봐야 하는 게임입니다. 크래쉬 밴디쿠트와 유사한 구조를 갖고 있으며 도널드 덕이 데이지 덕을 구하기 위해 여러 장소를 누비며 모험을 하는 스토리를 담고 있습니다. 기본적인 조작은 달리기와 점프로 구성되어 있지만 다양한 시점의 스테이지와 각기 다른 구조의 보스전은 대단한 몰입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고전 팔 비트, 십육 비트 시절의 보스전 양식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부분은 상당히 재미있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픽에서는 디즈니 애니메이션의 감성을 당시 최신 폴리곤 기술로 재현한 점은 대단히 인상적입니다. 특히 유령의 집과 일부 스테이지는 정교한 배경과 독특한 연출로 최고의 몰입감을 선사합니다. 조작감 또한 대단히 유연하며 아날로그 스틱을 이용한 정밀한 조작이 가능해 실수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이 게임은 플레이 타임은 짧지만 뛰어난 조작감과 시각적 만족감으로 충분한 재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어린이를 위한 입문용 게임을 찾는 부모에게는 최고의 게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도돈파치는 에스피에스가 천구백구십팔 년 구월 발매한 슈팅 게임입니다. 이 게임은 케이브가 개발하고 아틀라스가 천구백구십칠 년 오락실로 출시한 수직 스크롤 슈팅 게임 돈파치의 속편입니다. 전작의 세계관과 점수 시스템을 계승하면서 게임성과 구성은 전혀 새로운 방향으로 진화해 탄막 슈팅이라는 장르를 본격화시킨 기념비적인 게임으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플레이스테이션 이식판은 세가 새턴판과는 달리 독자적인 개발로 진행되었으며 완전 이식을 표방했지만 실제로는 여러 차이점이 존재합니다. 게임 설정은 오락실판을 기준으로 키 세팅과 난이도 조정만 가능한 단순한 구성이며 특정 키의 게임 전체 속도를 늦추는 슬로우 기능을 지정할 수 있지만 이를 사용하면 점수가 크게 감소하는 페널티가 부과됩니다. 이식의 질은 양호한 편이나 세부적인 문제점이 존재합니다.
대표적으로 벌이나 별처럼 지상에 숨겨진 아이템을 출현시킬 경우 히트수가 증가하지 않아 콤보 연결이 어려워 스코어 플레이에 큰 영향을 줍니다. 또한 일부 자폭 조건과 이 주차 진입 조건이 오락실판과는 다르며 자폭슛 판정이 약해지는 등 전반적인 게임 밸런스에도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픽은 일부 연출이 간소화되었지만 최대한 원작에 가깝게 구현되었습니다. 발매 당시 판매량이 적어 한때 중고시장에서 프리미엄이 붙었지만 게임 아카이브를 통해 배포되면서 가격이 많이 낮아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플레이스테이션에 흔하지 않은 투디 슈팅 게임이기에 완전 이식작을 고집하지 않는다면 꽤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게임입니다. 콜린 맥레이 랠리 이 점 영은 코드마스터즈가 이천 년 유월 발매한 레이싱 게임입니다. 이 게임은 플레이스테이션 최고의 랠리 게임으로 전작 대비 모든 면에서 큰 진화를 이루었습니다. 게임 플레이, 그래픽, 사운드, 인터페이스에 이르기까지 한치 타협도 없이 최고의 완성도를 갖추었습니다. 특히 아케이드와 랠리 모드로 양분된 구성은 초보자와 숙련자 모두를 만족시키며 각기 다른 난이도와 물리적 특성이 구현된 구십 개의 코스는 플레이어의 기술을 끊임없이 시험합니다. 기본적인 구성은 전작을 충실히 계승하면서 더 빠르고 직관적인 메뉴 시스템으로 재정비되었습니다. 코스 소개 영상과 나레이션을 통해 몰입감도 높아졌으며 무엇보다 차량 설정과 정비가 시간제로 바뀌면서 보다 전략적인 접근이 요구됩니다. 새로 추가된 챌린지 모드는 여섯 대의 차량 레이스를 구현하며 복잡한 물리 엔진에서도 안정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그래픽에서도 전작의 단조로운 텍스처와 색감을 보완하여 보다 다양한 환경과 풍부한 색조로 재구성되었으며 차량 모델링 역시 디테일이 강화되었습니다. 차량 파손 표현은 당시 업계 최고 수준으로 범퍼가 반쯤 매달린 채 주행하거나 유리창이 산산이 부서지는 등 현실감을 더했습니다. 그 외에도 야간 조명과 헤드라이트 개선도 주목할 만합니다. 사운드에서도 각 지형에 따른 주행음, 엔진음, 파손음이 정교하게 구현되었으며 음악은 테크노 기반의 일렉트로닉 사운드로 몰입감을 높였습니다. 이펙트 사운드는 세세하게 변화하며 차량이 점프한 후 착지할 때 들리는 음향 효과도 인상적입니다. 차량의 라인업도 대단히 풍부해졌습니다. 초기 제공되는 여섯 종류 외에도 다양한 전설적인 랠리카들이 숨겨져 있으며 각 차량은 핸들링과 퍼포먼스가 뚜렷이 구분됩니다. 물리 엔진의 정밀도는 유지되면서 아케이드 모드를 통해 진입장벽을 낮췄고 코스 구성도 아스팔트, 자갈, 진흙 등 다양한 조합으로 지루할 틈이 없습니다.
콜린 맥레이 랠리 이 점 영은 발매 당시 존재하던 어떤 랠리 게임보다도 우월한 완성도를 자랑하며 후속작들의 기준이 되었습니다. 기술적 진보와 플레이어 중심 설계가 조화를 이룬 이 게임은 랠리 게임 역사상 가장 뛰어난 게임 중 하나로 평가받기에 손색이 없습니다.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